1월 10일 화요일이에요. 지금 조식 먹으러 내려가려고요. <coughs> 그리고 오늘은 빈펄 체크아웃하는 날이에요. 체크아웃하고 머드 하러 갈게요. 어제 먹었던 것 중에 가장 맛있었던 팬케이크랑 면, 밥 종류를 담아왔어요. 완전 배부르다. 세 접시 먹었어. 우산 쓰고 나왔어요. 이거는 호텔 리조트 건데 빌렸어요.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지금 돈이 한 3만 원 정도 남아가지고 어제 갔던 식당에 가서 아이스크림 먹고 콜라나 음료를 좀 들고 오려고요. 지금 호텔에 화재 경보음 그 교육을 실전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요. 썬베드에 누워있으니까 완전 편하다. 파도 소리 들으니까 완전 힐링돼. 이제 해 뜨는 것 같은데 조금씩? 가려 했는데 11시부터 오픈이라고 해서 잠시 여기 쉬었다가 가려고요. 이제 객실로 짐 정리하러 가야지. 귀여워. 우산, 우산. 수영장에서도 놀았어야 되는데 못 놀았네. 할 게 너무 많아. 코코넛 주스랑 망고 주스 먹으려고요. 완전 맛있겠다. 로비예요. 로비 칵테일 바. 망고를 직접 껍질 까고 계세요. 생망고. 코코넛 나왔어요. 우와, 나 살면서 처음 먹어봐. 먹어볼까? 뭔가 신선한 맛, 엄청 맛이 있는 건 아닌데 시원하고 뭐라 표현해지? <laughs> 맛있네 그래도. 코코넛. 이거는 망고 주스. 오, 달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하나랑 바닐라 아이스크림 주문했어요. 로비바에서는 아이스크림 기계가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건너편에 왔어요. 아이스크림. 맛있어. 네, 다 먹으니까 진짜 배불러. 조식 먹고 이거 또 먹고. 체크아웃하고 이제 스피드보트 선착장으로 출발. 아쉬워. 빈펄 리조트. 더 놀고 싶어. <laughs> 완전 빡시게 놀았는데도 여운이 남네요.
시내도 재밌겠지? 네, 빈펄 안녕. 빈펄 안녕. 다음에 또 봐. 짐을 싣고 이제 스피드보트 타고 시내로 go go. 갈리나 호텔로 이동. 그랩 타고 가는데 케이팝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장나라 노래가 제일 제가 좋아했던 노래도 많이 나오고, 아까는 효린 노래, 지금 장나라 노래. 케이팝 노래가 이렇게나 인기가 많답니다. 오, 멋있다. 하와이 같은데? 야. 갈리나. 여기서 1박을 할 거예요. 갈리나 호텔 객실에 도착! <gasps> 와, 방 진짜 넓다. 그리고 원래 2시에 체크인인데 12시 반에 도착해서 early 체크인을 서비스로 해주셨어요. 이렇게 화장실과 방이 연결되어 있어요. 엄청 편하겠죠? 이렇게 한번 볼까? 여기는 시내라서 딱히 ocean view는 아니지만 테라스가 작게 있어요. 나가보면 오, 바다 있는데? 우와, ocean view인데? 우와. 또 여기서 저녁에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라면을 먹으면 정말 꿀맛일 것 같아요. 다시 객실로 들어오면 아까 보였던 침대 이렇게 또 접근성, 시내에서 엄청 가까운 갈리나 호텔 강추합니다. 그랩을 타고 시내를 돌면서 해변 구경을 하고 또 머드스파 하러 탑바 가고 있어요. 해변 앞에 야자수도 있고 이 풍경은 마치 하와이에서의 해변 느낌이네요. 노점상들도 많네. 탑바 도착! 블로그 몇 개 보고 왔는데 사진 그대로예요. 머드온천 엄청 되게 찐득하다고 하던데 농도가 진하고 기대된다.
Enjoy your time.
우와. 짠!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그네도 있어. 이렇게 머드팩. 잘 해놨다, 진짜. 정원 같아. 이렇게 끊어주시면 안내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잠가야 되는데?
머드 옷차림으로 변신! 이제 올라가면 돼요. 살면서 처음 해보는데 베트남에는 이게 정말 유명하다고 해서 예약을 하고 왔어요. 어머, 이거 봐. 머드 엄청 하고 있어. 너무 따뜻하다. 머드 효과가. 좋다. 따셔, 따셔. 여기서 한 20분 정도 하고 온천 갈까?
딱 괜찮더만 뭐. 누워있으려고 내면서. 신났다 거기.
첨벙, 첨벙, 첨벙. 오, 좋다. 슈렉 같아. 좋다, 느낌.
엄마는 돈이 하나도 없는데.
<laughs> 다리도 뽀송뽀송.
저기도 손 씻고.
두유 같아.
샤워하고 아니 그 지금 엄마랑 앞으로 잘 찍어주고.
한 입 드세요.
아까 본 계단을. 네.
부드러워.
나한테
이게 그렇게 피부에 좋나? <laughs> 깜디 됐어. 초코 아니야? 찰흙 같다, 찰흙. 어깨도.
와, 너 갔다가 다시 올라왔네.
라떼 한 잔 하실래요? Nope. 아. 저 마사지 되겠다. 수압이 엄청 센데? 시원하겠다. 우와, 우리 전세 냈어. 우리밖에 없어. 뜨끈뜨끈 너무 시원해. 시원해. 마사지인데? <laughs> 아, 시원해. 아, 좋다. 끝났나? Swimming pool. 1월달이 원래 우기래요. 근데 그전에는 사람이 엄청 많았대요.
깊어. 깊은데? 저쪽은 더 얕은데. 깊어, 깊어. <laughs> 오, 수영 잘하네. 네, 락간이라는 숯불구이 집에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완전 한 1시간 반 했나? 완전 노곤노곤하네. 정원도 엄청 예쁘게 잘 꾸려졌네. 시원해. 멋있다. 지압인데? 발 마사지. <laughs> 이제는 밥 먹으러 가야지. 숯불구이. 거기가 엄청난 맛집이래요. 그래 불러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숯불구이 맛있겠다. 소고기요. 와. 부드럽다. 엄청 맛있어. 라이스 나왔어요. 양도 엄청 푸짐해.